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영상 변호사입니다. 어, 너무 떨리네. 제가 더 긴장, 제가 잘해야 되는데.
네, 이제 안 떨리시죠?
어, 네, 좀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저희 주제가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laughs> 거든요. <laughs> 왜? 아, 정말 길 가다 보면 그런 현수막 같은 거, 네, 벽에 이렇게 딱 붙어있는 이런 걸 은근히 많이 보거든요.
많이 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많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뭐, 최근에 돈 빌려주셔서 못 받으신 적
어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럴 돈이 없어요.
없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돈을 빌려줬을 때 못 받았다.
<laughs> 네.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음. 네.
기억나세요?
아, <laughs> 아, 자꾸 그러지 마요. <laughs> 네.
사기죄 예, 고소할 수가 있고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기죄하고. 네네. 음.
근데 이번 이번에는 이제 사기죄로 고소할 수 있는 거가 아니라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했을 때 어떻게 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음. 네. 빌려줬는데 못 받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어, 진행을 해야 되는지 첫 번째 절차가 뭔가요?
네네. 일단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내용 증명을 보내시고 결국에 안 되면은 이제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소송을 제기했을 때 이제 소송을 내가 한다고 해서 돈 빌려줬습니다. 이러면 판사님이 아, 돈 빌려줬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셨군요. <laughs> 음.
돈 갚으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네네.
상대방이 부인을 합니다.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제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이거를 또 재판에서 입증을 하고 승소를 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음.
차용증이 있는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음, 차용증이라고 하면 내가 돈 빌려줬다, 너는 갚기로 했다를 서류로 남겨놓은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계약 당사자가 있고 돈을 얼마를 줬고 언제 변제를 할 거고 이자를 언제 갚는다.
네.
이 정도의 문구가 있는 서류가 있으면은 그걸 그대로 법원에 제출하면 그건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음.
이제 문제가 안 되는 경우는 차용증이 없는 경우겠죠.
아, 문제가 되는 경우는 차용증이 없는 경우, 증거가 없는 거니까.
되는 경우는 예, 예, 예. 없는 경우입니다. 그렇죠. 그럼 재판부에 말밖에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럴 경우에는 차용증이 없을 경우에는 다 모든 거를 다 본인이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떤 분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 괜찮아요.
음.
저는 계좌이체 했기 때문에 재판 가서 백 퍼센트 이깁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거래 내역서가 있다고 해서 또 백 퍼센트 이기는 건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제가 잠깐 좀, 어, 이럴 수도 있겠다 싶은 게, 어, 제가 천만 원을 <laughs> 만약에 줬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런데 그 돈이 내가 빌려준 돈인지, 어, 상대방한테 빌렸던 돈을 갚는 형태인지, 이제 그런 부분도 분명히 삼자 입장에서는 증명해라 이럴 것 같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은 들어갔는데 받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돈을 그거는 나한테 빌려준 게 아니고 나한테 돈을 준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변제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해버리면 내가 이게 증여인지 아니면은 대여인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이런 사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어느 경우에 많이 있냐면 연인 관계.
음, 아, 연인들.
범위를 조금 넓히면 이제 불륜 관계까지.
음.
그러니까 두 사람이 사이가 좋을 때는 일방이 다른 일방한테 모든 걸 다 해주잖아요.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도 주고. 근데 이제 이 그 사이가 깨졌을 때는 그 미움이 엄청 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줬던 걸 다 회수하고 싶습니다. 상대방한테 그때 돈 줬던 거 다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상대방은 너 네가 나 좋아서 돈 줬는데 왜 돈을 갚으라고 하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툼이 많이 생기게 되죠.
음. 그런 경우에도 차용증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많이 달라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겨- 그 계좌 이체 내역만 있는 경우에도 상대방이 증여라고 주장을 할 경우에는 저희가 대여 계약이라고 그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돈을 빌려줬으니까 제가 이제 민호님한테 천만 원을 줬습니다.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게 뭐 언제까지 이자 갚아라. 뭐 이런 문자 메시지, 언제 돈 줄 거야?
음.
언제 갚을 거야?
음.
이런 게 문자 메시지를 한두 번은 보낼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런 증거들을 제출을 하면 대여계약으로 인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정말 차용증도 없고 그런 문자의 흔적도 없고 <laughs> 그런 경우에는 현금, 음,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네. 현금으로 또 돈을 줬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하면서 아, 변호사님 그럼 이거는 재판으로 못 이기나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재판으로 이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현금으로 돈 한 천만 원을 드렸다면은 제가 뭐 집안에 천만 원을 싸놓지는 않잖아요.
음, 네네.
그 은행, 제 계좌에서 은행에서 돈을 빼고 천만 원을 어느 몇 월 며칠 날 민 선생님을 만났고 돈을 드렸다 얘기가 되면 그 각각에 대해서 입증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천만 원을 인출을 한 증거, 몇 월 며칠에 민 선생님을 만난 증거, 그다음에 아까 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 메시지, 아 이제 너 어려우면 이걸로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음.
그럼 이제 어 감사해요.
음.
빨리 돈 변제할게요.
음.
이런 문자 메시지, 이메일, 아니면 그때 삼자가 뭐 돈을 줬을 때 제삼자가 있었으면 그 사람을 증인으로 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차용증도 없고 현금으로 돈을 줬어도 재판에서 충분히 입증이 가능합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돈 거래를 할 때도 차용증이라든가 이런 증거를 남겨두는 것도 좋겠지만, 저 혹시나 그럴 상황이 되지 않았다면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예, 방법들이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네, 정황증거. 네, 그러니까 충분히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혹시나 내가 차용증도 없고 현금으로 돈을 줬는데 아 이건 그냥 내가 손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음, 음, 음.
권리 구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약간 좀 다른 형태로 보여지기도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퇴직금 못 받는 분들.
아, 네네. 많이 계시죠.
분명히 나는 이만큼 일했고 요만큼 받을 줄 알았는데 나 몰라라는 경우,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퇴직금을 이제 못 받았을 경우에는 그 영업 회사의 그 관할하는 고용센터에 가서 신고를 하시면은 거기서 이제 조사를 나옵니다.
음,
대부분의 상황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고용센터에서 조사가 나가면 퇴직금을 다시 받, 받습니다.
음,
근데 나머지 이제 어- 어떤 경우에 분쟁이 생겨서 이제 끝까지 이제 돈을 못 주겠다는 영업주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럴 때는 불가피하게 이제 소송을 제기하셔가지고 받으셔야 되는데, 이제 퇴직금 같은 게 요즘은 저희가 다 전, 전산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언제 입사해서 언제 퇴직했다 이거 입증이 돼버리면은 큰 문제 없이 재판에서도 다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소송으로 가시면은 그 지연이자라는 게 있거든요. 퇴직금에 대해서는요.
아, 네네.
근데 퇴직금에 대한 지연이자는 연 이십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고율입니다. 예, 고율이기 때문에 일단은 소장이 들어가면은 상대방 영업주 입장에서는 부담이스러워요.
그렇네요. 음, 음,
왜냐하면 민사재판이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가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를 더 줘야 되거든요.
네네. 아, 그렇네요.
그렇기 때문에 소장을 제출하면은 빨리 해결이 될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소극적으로 뒤로 빠지기보다는 조금 적극적으로 어, 어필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예, 네네네. 네네, 훨씬 좋습니다. 네네.
근데 간혹 이제 이런 식의 해결 방법이 이렇게 적용이 잘 안 돼서 애를 먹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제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근로를 하신 분들은 재판에 가면 이른 시간 내에 해결이 됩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뭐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입사를 한 거는 맞으세요.
음,
근데 서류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개인 사업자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 전기 검침원, 뭐 체육관 사범들, 그 다음에 네일 아티스트 분들이 개인 사업자 계약을 체결을 하시고 일을 하세요.
음,
근데 실질적으로 근데 근로자로서 입사를 한 거죠. 근데 그럴 경우에 나 퇴직하겠습니다.
음,
퇴직금 주세요. 이러면 회사에서는 또 근로계약서 아니라 개인 사업자 계약 체결했잖아.
음. 참 애매하네요.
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맞는 거죠.
음,
퇴직금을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이제 과거 몇 년 전에 소송이 한 번 있었는데 대법원은 여기서 이분들의 다 근로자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나온 게 이제 실질적 근로관계를 인정한 건데요.
음.
개인 사업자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근로관계가 있으면은 이때는 퇴직금을 줘야 된다라는 판결이죠.
음, 그렇군요. 어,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몰라서 어, 안 됩니다. 저희는 못 줍니다 했을 때 그냥 네, 그렇군요 하고 포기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텐데 이런 부분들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대법원에서 이- 이미 인정을 했고 현재까지 확고한 판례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거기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하시면은 웬만하면 다 승소 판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한 몇 퍼센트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증 책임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 근로관계를 인정해야 됩니다.
아, 음, 음,
예를 들어서 몇 시에 출근을 하고 몇 시에 퇴근을 했고 언제 휴가를 갈 건가를 다 고용주로부터 내가 지휘 감독을 받았다.
음. 아.
이걸 입증을 하시면은 거의 다 승소하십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오늘은 어, 못 받았던 돈을, 떼인 돈을 <laughs> 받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냥 상대방이 no 했을 때 그냥 네, 알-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조금 한 발 더 나아가서 좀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